오늘 이 복된 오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오남전도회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위로와 축복이 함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제가 우리 오남전도회 헌신 예배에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신명기 11장 말씀인데요. 이 신명기는 저희들이 그동안 5월과 6월 두 달 동안 새벽 기도회 때 계속하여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오경 가운데 다섯 번째 책이지요. 모세오경의 말씀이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은 이 신명기 말씀은 특별히 이 모세오경을 종합하여 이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출애굽 2세대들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영감 어린 모세 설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애절한 마음으로 출애굽 2세대들에게 이 말씀을 가슴에 심어주기를 원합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그토록 심어주고자 하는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하고 그렇기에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으면 안 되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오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서 안 되기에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명기를 신학적으로는 이 신명기 말씀에 근거한 역사를 신명기 역사, 신명기 사관이라고 부릅니다. 신명기가 전해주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역사 인식을 신명기 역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역사가 무엇일까요? 역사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누구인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맞습니다. 우리 하나인교회 성도님들 답습니다. 정확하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떤 역사상의 위대한 인물이나 어떤 위대한 나라나 위대한 어떤 시대나 그런 인간이 역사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착각을 하고 또 인간을 역사의 주인인 양 높이고 인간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면서 역사를 인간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어쩔 수 없이 한계를 가지고 있고 아무리 훌륭한 역사상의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그도 결점을 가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고 또 한계를 가진 한 시대를 풍미하고 나면 결국 끝이 나고 말 제한적인 역사일 뿐입니다. 이 세상의 영원한 역사의 주인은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명심하라고 합니다. 그들이 나온 땅 애굽, 애굽은 그 당시에 역사를 쥐락펴락하던 가장 역사적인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애굽조차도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받았고 무너져 내리기도 했습니다. 11장 3절에 보시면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4절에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런 것. 오늘까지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지 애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왕도 애굽의 군대도 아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강조할까요? 그들이 들어가 살게 될 가나안 땅, 그 땅은 크고 장대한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입니다. 그 땅에는 온갖 세속적인 문화가 가득한 땅입니다. 이제 그들이 그 땅을 살아가면서 그 땅에서 진정 이 땅의 주인이 누구시고 역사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땅의 백성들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땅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면 하나님 뜻에 따라 그 땅을 주실 것이고 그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쉽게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말로 고백하지만은 그것은 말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정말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내 삶의 세세한 부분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하나하나 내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때로 내 삶이 절망의 먹구름이 가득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소망의 역사가 내 속에서 이어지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출애굽 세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일깨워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또 역사에 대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는 발전하는 것일까요? 퇴보하는 것일까요? 역사가 발전할까요? 퇴보할까요?
일반적으로 세상 속에서 역사는 발전해 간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헤겔의 역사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역사는 정반합을 계속하면서 발전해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역사 발전해 간다고 하신 분들의 말씀이 맞긴 맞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무조건 발전해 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역사는 낙관적으로 그냥 발전해 가는 것 아닙니다. 헤겔의 역사 철학의 이면에는 진화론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진화론이란 것은 끊임없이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해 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역사는 발전해 가다가도 퇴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이 역사를 퇴보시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무조건 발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역사는 엄밀한 의미로 하면은 무조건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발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 퇴보하는 것입니다. 한 시대의 역사나 나라의 역사도 마찬가지고 우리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할 때 우리 개인의 역사도 퇴보할 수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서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한 인간의 역사, 한 가정의 역사, 한 시대의 역사가 빚어져 갈 줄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유럽의 한때 교회가 얼마나 부흥의 시기를 누렸고 얼마나 교회들이 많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할 때 서구의 기독교는 쇠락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국의 기독교도 1980년대, 90년대를 넘어서면서 점점 정체의 위기, 이제는 퇴보의 위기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국민소득이 1만 불이 넘어서면 기독교가 퇴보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고 물질을 의지하게 됩니다. 세상의 문명을 의지하게 됩니다. 가난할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했습니다. 마룻바닥에 눈물이 흥건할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먹고 배부르게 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역사, 우리의 교회의 역사는 퇴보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우리 역사가 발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의 역사를 바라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의 역사가 하나님 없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부유하다고 외칠 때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역사에 대한 비관주의적, 선지자주의적 관점을 가지고 이 시대가 평안하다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는지 외칠 수 있는 그런 선지자적인 목소리도 필요합니다. 또 시대가 절망이라고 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소망의 전령이 되어지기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역사가 바로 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전대 회원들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역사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역사가 어떤 모양으로 나아가는가 하는 질문도 있습니다. 역사가 순환론적으로 빙글빙글 도는 것인가, 아니면 이 하나의 선처럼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 것인가. 사람들 사이에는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죠. 어떤 아버지가 아들의 성적 문제로 고민이 돼가지고 선생님을 만나 뵀습니다. 선생님이 역사 선생님이신데 선생님한테 우리 아들이 공부를 잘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역사 선생님이 아버님께 여쭈었습니다. 아버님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버님이 머리를 긁으면서 저는 별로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 역사는 돌고 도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아들도 아버님 닮아 잘 못하십니다. 이 말이죠. 역사가 이렇게 돌고 돈다는 그런 순환론적인 역사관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적인 역사관이 아닙니다. 순환론적인 역사관은 불교적인, 소위 말해 윤회론 같은 그런 역사관입니다. 우리는 역사가 분명한 시작이 있고 마침이 있다고 믿습니다. 창조로부터 우리 역사는 시작되었고 종말을 향해서 역사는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한가운데 BC와 AD를 가르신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역사입니다. 물론 부분적인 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사기 같은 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하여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회개하고 다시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시고 또 범죄하고 이런 그 부분적인 순환들, 그것은 인간의 악함으로 빚어지는 부분적인 순환일 뿐이지 역사를 크게 보면 역사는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사는 발전한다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너무 지금 우리에게 처한 현실, 이 시대만 바라보지 말고 그 넓은 눈으로, 깊은 눈으로, 영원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가를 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그 큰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 역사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그래서 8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세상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그 한 인간의 역사, 그 나라의 역사가 바르게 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9절에 들려옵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나온 애굽 땅과 그들이 들어가 살게 될 가나안 땅의 차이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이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댄과 같이 하였거니와. 11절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 여러분 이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애굽 땅은 어떤 땅이었다고요? 애굽에는 나일강이라고 하는 큰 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이 애굽 나일 문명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역사 속에서 이 문명을 이루면서 이 고대 문명은 다 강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강이 있어야 풍부한 이 물이 공급이 되니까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고 땅이 비옥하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넉넉하게 좋고 이 강이 있어야 물이 많으니까 이 땅이 적셔져 있으니까 이것들을 이용해서 토기를 만들고 성을 쌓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고 또 강 안에서 또 어족들을 채취해서 이 물고기를 잡아서 먹을 수도 있고 강을 따라서 여러 가지 이 교통수단을 삼아서 또 물자 교류도 할 수 있고 모든 것이 이 강이 있어야 문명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 이 나일 문명이 아주 발전을 했죠. 그래서 관개시설이 발전을 해가지고 애굽 땅에서는 발로 물을 댔다. 이 발을 가지고 물을 끌어당기는 그런 일종의 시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일강 같은 큰 강이 없고요. 그렇게 발로 끌어올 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땅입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에 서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여러분, 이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없는 애굽에서의 삶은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인생과 하나님 밖에 있는 인생의 차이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이루어가는 세상, 내가 이루어가는 문명, 내가 역사의 주인이 되는 세상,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가는 은혜의 세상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분명하고 극명한 차이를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흔히 우리가 기독교를 도덕적인 종교다, 사랑의 종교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종교의 하나도 아니지만은 굳이 치자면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건 적절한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는 물론 도덕적으로 다르게 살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지만은 굳이 우리가 종교의 하나라면, 그리고 세상 종교와의 가장 큰 차이를 이야기하라면 우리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은혜의 종교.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땅. 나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 내가 주인이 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 되는 세상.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세상은 사실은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애굽에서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세상은 사실은 얼마나 불안하고 힘듭니까? 어떻게든 움켜쥐어야 하고 어떻게든 내 힘으로 세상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갑니다. 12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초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옛날 성경대로 하면 새초부터 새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아닙니다. 우리도 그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려 일합니다. 삶에 대한 하나님께 주신 은총을 우리가 갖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생, 이것이 바로 은혜의 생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맛과 멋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 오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은총의 세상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무적으로가 아니라 그 은혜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13절에 보시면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우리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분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예배하고 그분의 뜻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에, 그분이 역사의 주인이시기에, 그분이 모든 은혜를 나에게 내려주시는 분이기에 그분의 은혜에 반응하며 그분의 은혜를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다른 이들을 은혜로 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 여기 여러분 적당한 때라는 말씀을 명심하십시오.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는 줄 믿습니다. 가뭄의 때도 있고 비가 내리는 때도 있습니다. 떼약볕이 내려쬐는 때도 있고 겨울에 바람이 부는 서리가 내리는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 모든 때가 내 삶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빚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눈물의 시간들, 고난과 아픔의 시간들도, 감사와 찬양과 풍요의 시간들도 내 삶을 아름답게 수놓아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면 그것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힘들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시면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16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우린 늘 경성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어느 날 하늘이 닫혀 비가 내리지 않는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가 농사를 짓는 사람도 아니고 꼭 우리의 사업이 망할 것이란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은혜의 단비가 끊어지면요, 영적인 은혜의 강수가 끊어지면 우리의 삶은 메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부요해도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아름다운 땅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우리의 삶의 역사가 무엇인가를 일깨워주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의 아름다움, 은혜의 삶의 소망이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 이 말씀을 그러므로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이 2018년의 하반기를 더욱 아름답게 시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때를 따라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 제가 또 이 말씀을 전하는 마지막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땅이라 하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8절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 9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10절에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않다. 11절에 너희가 건너서 차지할 땅, 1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 계속하여 14절에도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라. 17절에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왜 이렇게 땅을 강조하실까요? 여러분 땅 좋아하시죠? 안 좋아하십니까? <laughs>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별히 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 평이라도 더 차지하려고 하고, 어릴 때도 주로 보면 옛날에는 땅 따먹기 놀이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 땅을 좋아하는데 하나님도 땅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물들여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땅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면서도 이 성경의 땅에 대한 이해를 좀 가지지 못하면 성경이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7월, 8월 한 두 달 동안 이 오후 예배 시간을 이용해서 성경의 땅, 그 아름다움과 그 색깔과 빛깔들, 그리고 그 땅의 특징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학교에 교수로 있을 때 성경 지리라고 하는 과목을 제가 강의를 했었습니다. 강의를 하면서 이 땅에 대한 풍성한 자료들 속에서 이 땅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성경을 이해하는데 참 필요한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학교에서 가르쳤던 대로 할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학교에서는 매주 성경 지리 시험을 쳤습니다. 이번 주에 가르치면 한 주 동안 공부를 해오셔서 다음 주에 시험 치고 그렇게 할까 지금 고민도 <laughs> 하고 있는데 오후 예배 또 갑자기 참석 안 하실까 봐 좀 두렵습니다. <laughs> 그래서 7월, 8월 두 달 동안 여러분 성경 지리 동영상도 보여드리고 지도도 보여드리고 아주 재미있고 풍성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역사적인 배경들도 더불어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와 지리를 통해서 성경을 좀 더 입체적으로 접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는 그런 마음과 이해를 더 높여드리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전제적인 말씀으로 이 땅에 대한 이야기, 이 땅의 주인이 누구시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망스러운 것인가를 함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이제 이 땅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의미들을 이제 이 7월, 8월 함께 나누어 가시며 더 우리의 살아가는 땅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 풍성해지고 더 소망스러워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